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홍학순입니다. 그는 고향 의주를 뒤흔든 3.1운동의 현장에서 조국을 되찾겠다는 일념으로 만주로 망명하여 대한통의부에 가입하고 본격적인 독립운동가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는 국내 잠입을 통해 부호들로부터 군자금을 확보하는 등 독립군 활동에 중요한 토대를 다졌습니다. 1924년 정의부에 합류하여 평북 조학주재소를 습격하고 일경을 사살했으며 의주 금융조합 등에서 거액의 군자금을 탈취하는 놀라운 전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용만 장터에서는 수많은 조선인, 일본인, 중국인 앞에서 뜨거운 독립연설을 펼쳐 민중의식을 일깨우기도 했는데요. 그의 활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일제에 협력하던 악질 밀정 최상진을 끝내 찾아내 사살하며 매국에 대한 독립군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후 조선혁명군으로 활동하며 평북 삭주군 금광을 습격해 대량의 금을 탈취하여 독립군 활동 자금으로 사용했고, 조선인 독립군을 조직하여 일경 5명을 처단하는 등 치열한 무장투쟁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나 1932년 밀정 김삼산에 의해 체포되어 교수형을 선고받아 순국하고 말았는데 그의 나이 겨우 30이었습니다. 조국을 위해 불굴의 정신으로 모든 것을 바친 독립운동가 홍학순을 기억해주세요.